안녕하세요. 루트모발이식센터 원장 외과전문의 황보영입니다. 제가 지난 2주 전에 모발이식을 진행했는데요. 저는 절개법으로 max 5000 모발이식 진행해서 총 4123모 이식되었습니다. 사실 수술하기 전에는 엄청난 기대감에 수술장 침대 위에 누웠는데요. 막상 수술을 받아보니까 수술할 때 통증은 사실 걱정했던 것보다 심하진 않았습니다. 환자분들 대부분들이 사실 통증을 제일 많이 걱정하실 텐데요. 통증 자체는 심하지 않아서 수술 받을 때는 참을만 했습니다. 하지만 이식을 진행하면서 불편한 점이 없진 않았습니다. 이식을 할 때 보니까 아무래도 좀 오래 누워 있었다 보니까 누울 때 뒤통수에 드레싱 해놓은 것도 있고 해가지고 이렇게 이식 받을 때 그 불편함 빼고는 사실 통증 자체는 심하지 않았어서 통증에 대해서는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수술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환자로서 느낀 거고, 사실 환자로서만 누운 게 아니라 또 의사로서도 누워 있었기 때문에 의사로서 누워 있으면서 생각한 거는, 사실 이식 자체가 4시간, 5시간, 그리고 혼용은 8시간, 9시간 진행하게 되는데 시술하는 저 의사도 집중력이 요구되고 체력이 많이 요구되는데 누워 계시는 환자분도 이렇게 누워 계시는 동안 많이 불편하고 그리고 아프실 수 있다는 거를 직접 겪어보니까 수술하면서 조금 더 어떻게 하면 편안하고 그리고 좀 더 안정적인 수술을 할 수 있을지 고민할 수 있게 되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날 와서 센터에서 한번 샴푸를 해주고 그리고 소독하는 법도 소독해주시고 소독하는 법도 다 교육을 해주셨고요. 셀프로 소독하는 거는 조금 어려울 수 있긴 있습니다. 왜냐면은 뒤통수에 안 보이는 쪽이기 때문에 안 보여가지고 혼자서 소독하시는 게 좀 어려울 수 있지만 같이 계시는 보호자분이 계시면은 보호자분한테 부탁해도 되고요. 아니면 혼자서 하기에도 사실 만져지는 부위이기 때문에 더듬더듬 해가지고 소독하는 데는 큰 무리가 없었고요. 샴푸법도 센터에서 알려준 대로 샴푸했더니 스스로 하는 데에서는 큰 부담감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뿌리는 샴푸가 잘 처방되어 있기 때문에 그걸로 뿌리는 샴푸로 이식 부위에 도포한 후에 2, 3분 후에 그렇게 물로 살살 씻어내니까 샴푸하는데도 큰 어려움 없었습니다. 집에 가가지고 사실 수술할 때는 통증은 별로 심하지 않았었는데 당일날 잘 때 조금 많이 불편하긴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마취도 풀리고 절개법으로 수술해서 꼬맨 부분도 있고 하다 보니까 그쪽으로 통증이 좀 있어서 하루 정도는 처방된 약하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쟁여놓은 타이레놀 복용하면서 밤에 조금 잠을 청했던 기억이 있는데요. 그래서 다음날 정도 되니까 통증도 어느 정도 사라지고 일상생활 하는 데는 큰 불편함은 없었습니다. 수술에 대한 만족도는 사실 지금이 아니라 수술 다음 날부터 바로 너무 만족할 수 있는 수술이었습니다.
샴푸를 하고 가서 다음날 갔음에도 불구하고 피딱지 같은 게 조금 앉아있긴 했지만 제가 이마 부위를 확인해 보니 헤어라인이 제가 원하는 대로 잘 잡혀 있고, 그리고 제가 원하는 간격만큼 그 모발이 촘촘하게 잘 심어져 있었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도 다음날 봤을 때도 아, 이 머리카락이 나중에 확실히 생착이 돼서 내 것이 되면은 얼마나 더 멋있는 내 모습이 될까 하는 기대감에 다음날부터 수술에 대한 결과가 아주 만족스러운 생활을 할 수 있었습니다. 네, 수술, 어쨌거나 저도 이렇게 수술 침대에서 누워서 받는 수술은 처음이었던 것 같은데, 침대에 누웠을 때 많이 걱정되고 긴장되긴 했었었는데, 사실 통증에 대한 부분이 제일 걱정될 수도 있는데, 저희 병원에서는 이제 찬바람을 쐬면서 마취를 진행하기 때문에 그 찬바람을 제가 직접 써보고 그리고 마취제를 맞아보니까 통증은 거의 그 찬바람에 의해서 거의 느껴지진 않았었습니다. 그래서 수술 중간중간 그렇게 통증이 좀 경감된 상태이긴 하더라도 간호사 선생님이나 옆에서 저를 다독여주고 그리고 필요하면 손도 잡아주시고 해가지고 상당히 안정된 마음으로 마취 진행하고 수술까지 진행할 수 있었던 아주 좋은 편안한 수술이었습니다. 제가 이제 수술을 받아보니까 어쨌거나 환자 입장도 되었지만은 의사 입장에서도 여러 가지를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많이 불편한 부분들에 대해서 환자분들 최대한 생각해서 수술을 진행할 수 있게 되는 마음가짐을 더 가지게 되었고요. 그리고 제가 수술을 직접 받아보니까 비록 2주밖에 안 됐지만 받아본 입장에서는 너무 만족스러운 수술이기 때문에 저희 루트 모발 이식 센터로 오셔가지고 혹시라도 모발이식 자체를 고민하고 계시거나 아니면 모발이식 하기로 결정을 하셨지만 병원을 선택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면은 저희 센터에 오셔서 저희하고 같이 더 멋있는 모습으로 탈바꿈 되실 수 있었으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